버락 오바마 대통령을 민주당 후보 지원 연설이 열린 USC, 민주당을 지지하는 주민들과 USC 학생 등 3만여 명이 아침 일찍부터 오바마 대통령을 연설을 듣기 위해 도인이 도서관 앞에 몰렸습니다. And all this 오바마 대통령이 오레곤주 포틀랜드를 시작으로 지난 20일부터 시작한 선거 캠페인은 정치적 생존이 위태로운 민주당 후보들을 지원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민주당 선거 캠페인에는 캘리포니아 주지사로 출마하는 지리 브라운 후보와 바바라 박서 상원 의원이 참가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상원 의원으로 재출마하는 바바라 박서 후보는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가장 시급한 교육의 양질을 높여 우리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를 양성해야 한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제리 브라운 후보는 캘리포니아의 시급한 일자리 창출과 친환경적인 도시로 만들겠다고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Electric automobile i n d g r e e n jobs of the f u t 오바마 대통령의 연설을 경청한 주민들과 학생들은 LA까지 와서 후보들을 캠페인을 돕는 대통령에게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백악관을 나흘간 비우며 지원 유세에 나선 것은. 전통적인 민주당 텃밭인 캘리포니아 주에서조차 민주당 후보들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혼전양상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LA팀 프라임 뉴스 이사면입니다.